존경하는 백사만 화성시민 여러분, 배정수 의장님과 선배 동료의원 여러분, 정영훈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환경위원회 배현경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시의 심각한 문제 중 하나인 상수관로 누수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일월 이일 봉담읍 동아리에서 발생한 상수관로 누수 사고는 단순한 일회성 사고가 아닙니다. 해당 사고는 이천팔 년 매설된 지름 육백 밀리미터 강관 송수관로 접합부 부식으로 인해 발생했으며 도로 침수와 결빙 위험까지 초래했습니다. 다행히도 신속한 복구로 단수 피해는 없었지만 이는 우리 시의 노후 상수관로 문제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화성시는 최근 사 년간 연평균 삼천 건 이상의 상수도 관련 민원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천이백삼 건이 발생했으며 이 중 삼백오십이 건이 상수도관 도로 누수와 관련된 것입니다. 이처럼 매년 반복되는 상수관로 누수는 시민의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도로 파손 및 지반 침하 등 이 차 피해를 유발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특히 상수관로 누수가 발생하면 도로 붕괴, 건물 침수, 수질오염, 경제적 손실 등 다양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수관 파열로 인해 싱크홀이 발생하고 도로가 붕괴되거나 차량 침수가 일어나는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한 누수로 인해 수압 저하, 단수, 적수 현상이 발생하여 시민들의 생활이 큰 불편을 겪고 있으며 이로 인한 복구 비용과 경제적 손실도 상당한 수준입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이러한 누수 문제를 해결해야 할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현재 화성시의 누수 방지팀 인력은 단 여섯 명에 불과하며 이는 인근 지자체와 비교할 때 현저히 낮은 수준입니다. 예를 들어 화성시의 상수관로 길이는 삼천구백팔십육 킬로미터로 경기도에서 가장 길지만 누수 방지팀 인력은, 인력은 여섯 명에 불과합니다. 반면 수원시는 천육백칠십사 킬로미터의 관로를 보유하면서도 열한 명의 인력을 운영하고 고양시는 이천육백육십 킬로미터의 관로를 보유하면서 열두 명의 누수 방지팀 인원을 두는 등 우리 시보다 훨씬 많은 인력을 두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시의 상수관로 유지 관리의 효율성을 떨어뜨리고 신속한 복구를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누수 사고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낡은 상수관로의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교체나 보수가 필요한 부분을 신속히 정비해야 합니다. 현재처럼 사고가 발생한 후에야 대응하는 방식이 아니라 사전에 문제를 발견하고 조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누수를 신속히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 체계를 화성시 전역의 상수관로에 도입해야 합니다.
시민들의 신고에만 의존하는 방식이 아니라 자동 감지 시스템을 도입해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울러 상수 관로를 관리하는 인력을 확충하고 지역별로 대응할 수 있도록 조직을 정비해야 합니다. 현재처럼 소수의 인력으로 넓은 지역을 관리하는 방식으로는 신속한 대응이 어려우므로 체계적인 운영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반복되는 상수관로 누수 사고를 막기에 화성시는 보다 적극적인 대려, 대책을 마련하여 더 나은 상수도 환경을 구축할 수 있도록 집행부의 책임 있는 대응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